역대 최초로 이 회의 트레블을 달성하고 이십일 세기 현대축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세계 최고의 감독으로 꼽히는 펩 과르디올라는 현재는 맨체스터 시티를 지휘하고 있지만 이전에 여러 클럽들을 지휘한 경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육관왕을 달성하며 많은 찬사를 받았던 펩의 바르셀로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수 시절 주장을 하는 등 펩은 바르셀로나 레전드 출신이었으며 은퇴 직후 이천칠 년 바르셀로나 B팀의 감독으로 임명되었고 부임 후 곧바로 B팀을 일 위로 이끌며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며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는데 이때부터 몇몇 사람들은 펩이 감독으로 크게 성공할 것이라고 믿고 있었죠. 그런 일을 눈여겨보고 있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르셀로나의 라포르타 회장은 당시 성적 부진으로 레이카르트 감독 경질을 앞두고 있었는데 레이카르트는 본인 스스로 감독직에서 물러나면서 그의 후임으로 펩이 지휘봉을 잡을 것이라 선언했죠. 펩이 바르셀로나에 부임했을 당시 바르셀로나는 리그 삼 위와 이 년 연속 무관으로 부진한 성적표와 속칭 검은 양 사건으로 팀 분위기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지만 펩이 부임한 이후로 팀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선수로서 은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다 보니 초짜 감독이 바르셀로나라는 명문 구단을 잘 맡을 수 있을지 이런저런 우려의 말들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펩은 막상 일 군 감독으로 데뷔하자마자 과감하게 대개혁을 실행하여 대규모 리빌딩 작업을 하게 되는데 호나우지뉴와 데쿠 같은 핵심 선수들을 팀에서 내보냈고 그러면서 메시, 이니에스타, 부스케츠 등 어린 선수들 중심으로 시즌 초반부터 바르셀로나의 자신의 철학을 구현해냈죠. 팀의 에이스 자리까지 어린 메시에게 넘겨주면서 다소 위험한 도박이라는 평이 많았지만 막상 시즌에 돌입하자 그런 우려는 모조리 사라졌고 결과적으로 라마시아에서 함께 자란 유스 출신 선수들이 팀의 주축을 이루며 구단 첫 트레블을 달성하였고 다음 공구십 시즌의 슈퍼컵 수페르코파 클럽월드컵에서 모조리 우승하며 트로피를 들어올리면서 구단 역사에 오랫동안 남는 기록이자 유럽 축구 역사상 전무했던 육관왕을 달성한 시즌이었습니다. 이처럼 펩이 등장과 동시에 트레블을 성공시키며 축구계의 파란을 일으키자 유럽 언론들은 그를 두고 전술혁명가라고 칭하며 크루이프가 꿈꾸었던 이상적인 축구가 펩으로 인해 마침내 그 꿈이 비로소 실현되었다고 평했죠. 공팔 공구 시즌 펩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한다면 리오넬 메시의 기량을 만개시켰다는 점인데요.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 전임 감독 레이카르트 시절부터 이미 떠오르는 유망주로 주목을 받았고 공칠 공팔 시즌에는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발롱도르 이 위에 오르는 등 이미 슈퍼스타의 반열에 올라 있었기 때문에 메시의 발견이나 활용법을 온전히 펩의 공으로 돌리기는 어렵지만 그때 메시에게는 여러 약점이 있었고 가장 큰 약점은 유리몸이었는데 펩의 부임 이후 체계적인 식이요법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매일 거쳤는데 메시의 식습관을 통제하기 위해 구단 내 탄산음료 자판기를 모두 없애버리라고 말한 적이 있을 정도죠. 그러한 과정을 거친 메시는 이후 어떠한 거친 파울과 몸싸움에 흔들리지 않고 혹사에도 부상당하지 않는 금강불괴로 재탄생하게 되었죠.
또한 측면 위주로 플레이를 펼치던 메시에게 중앙에서도 적극적으로 활동하도록 주문했으며 결국 제로톱의 중심에 메시를 놓으면서 메시의 득점력과 찬스메이킹 능력을 극대화했고 메시는 뛰어난 경기력과 스탯을 동시에 거머쥐며 단숨에 세계 최고의 선수로 등극하게 되었죠. 지금 시점에서 본다면 메시는 실력이 워낙 출중한 유망주였다 보니 펩이 아니어도 언제 어느 팀에서라도 빛을 보게 되는 선수라고 가정을 할 수 있겠지만 메시가 유망주에서 한 단계 위로 올라서야 할 중요한 시점에 펩을 만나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낸 것을 보면 펩의 공로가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다음 공구십 시즌 바르셀로나는 코파델레이와 챔스에서는 우승에 실패했지만 리그는 이 연패에 성공하며 기세를 이어나갔으며 십 십일 시즌에도 리그 우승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부임 이후 세 시즌 연속 리그 우승에 성공하였죠. 특히 십 십일 시즌은 바르셀로나의 경기력이 남달랐는데 축구 역사상 최강의 팀으로 평가받을 정도로 바르셀로나의 최고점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트로피 개수 자체는 적다고 볼 수 있지만 축구계에 던진 강렬한 임팩트와 포스는 넘사벽이었는데 항상 상대를 압도하며 반코트 경기를 펼쳤고 상대방이 맞불작전으로 나왔을 때는 완전히 압살해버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죠. 다른 메가클럽들조차도 이 시즌에 바르셀로나를 상대할 때는 화력으로 맞불을 놓지 못하고 무조건 선수비 후역습 전술로 나오는 모습은 당시 축구계에 엄청난 충격을 선사했다 보니 축구 역사상 가장 강한 팀에 대해 논할 때 첫 번째로 호명되는 팀이기도 하죠. 그리고 십 십일 시즌에는 리그 우승뿐만 아니라 챔스 결승에서 퍼거슨이 이끄는 맨유를 상대로 압도적인 폼으로 경기 내내 영혼까지 털어버리며 공팔 공구 시즌에 이어 또다시 챔스 우승을 차지하면서 유럽 축구계의 자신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린 시즌이었습니다. 하지만 십일 십이 시즌 계약 기간이 끝나가는데도 재계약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고 오히려 이곳저곳으로부터 링크설이 뜨는 상황에서 펩은 건강상의 이유로 십일 십이 시즌을 끝으로 바르셀로나 감독직 사임을 표명하는데요. 펩은 승리를 거둘수록 높아져만 가는 기대치와 요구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소진된 상태였으며 오래전부터 사임을 진지하게 고려했다고 하며 세 시간에 이르는 회장과의 면담에서 무제한 선수 영입을 보장받았으나 이를 거절하고 일 년간 휴식을 취하겠다고 밝혔죠. 그렇게 결국 네 시즌 동안 무려 열네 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바르셀로나를 우주 최강팀으로 만든 펩은 끝내 작별을 선택하면서 쏟아지는 박수갈채와 함께 바르셀로나를 떠나게 됩니다. 애초부터 펩은 선수들의 사생활 문제로 몰락해가는 팀을 살리기 위해 투입된 만큼 일중독자로 유명했는데 항상 수첩을 들고 다니며 전술과 전략을 연구하고 선수들 각각 움직일 수 있는 경로나 포지션을 따로 연구하며 선수단 식단 메뉴까지 하나하나 다 챙길 정도로 완벽주의적 매니징으로 알려져 있었고 이런 완벽주의적 성향을 선수들에게도 요구하였는데요. 선수가 집에서 휴식을 취하다 전화를 받으면 아무 일 없이 넘어가지만 클럽에서 노는 등 밖에 있다가 전화를 안 받으면 즉각 불이익이 돌아가기도 했죠.
이렇게 강한 통제력과 철저한 매니지먼트를 추구하는 그의 성향은 그를 스승으로 모셔온 선수들에게는 익숙한 일이었지만 자유분방한 성향과 극강의 에고를 가진 선수들은 쉽게 적응하지 못했다 보니 펩과 충돌하는 경우도 종종 나타나곤 하죠. 이렇게 일에 매달려서인지 건강이 좋지 않다는 소문이 계속해서 돌았고 펩 본인도 쉬고 싶은 듯 감독직을 머지않아 그만두고 휴식 후 다른 팀의 감독을 맡는 걸 생각하고 있다고 인터뷰했는데 그것은 십일 십이 시즌을 끝으로 사실이 되었죠. 감독 데뷔 후 삼 년 동안의 주요 결과물은 라리가 삼 연패와 더불어 트래블과 더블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엄청난 성적을 냈는데요. 과르디올라 부임 이후 바르셀로나가 차지한 트로피는 유럽 축구 역사상 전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많기에 괜히 이천십일 년까지 불과 삼 년에 불과한 일군 감독 경력에도 당시 퍼거슨, 무리뉴와 함께 최고의 감독으로 꼽히게 되었으며 적어도 전술적인 역량에 있어서는 이미 세계 최고를 넘어 역대급 감독으로 평가받기 시작했죠. 이렇게 과르디올라의 바르셀로나 감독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 과르디올라는 현재 이십일 세기를 대표하는 축구 감독이자 축구 전술의 방향성을 제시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전술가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죠. 현대 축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무리가 없는 후방 빌드업은 펩의 등장 이후로 중요성이 더욱 대두되었으며 하프스페이스 지역을 타격하는 메짤라와 풀백을 중앙에 포진시키고 중원 싸움에 도움을 주는 인버티드 윙백과 빌드업에 관여하는 스위퍼 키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이러한 이천십 년대 이후 등장한 전술들 대부분은 펩의 영향을 직간접적으로 받을 정도죠. 그의 감독 능력은 바르셀로나 때부터 시작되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 감독 데뷔 시즌부터 육관왕을 달성한 펩 과르디올라. 여러분들은 펩의 바르셀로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